여태껏 제 결혼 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염치를 모르는 신우 하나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건 저만의 착각이었습니다. 소위들 말하는 시월드를 두고 생각할 것도 없었어요. 진짜 문제는 염치 없는 신우가 아니고 제 옆에 있는 남편에게 있었으니 말입니다. 남편과는 이 년 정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년이면 충분히 긴 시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길게 만난 만큼 제 배우자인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평소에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눈빛만 봐도 알 정도로 잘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연애할 때는 하나도 몰랐는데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긴 연애 중에도 본 적 없는 남편의 다른 면모를 하나둘씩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연애할 때 알고 있던 남편이 지금의 남편과 같은 사람이 맞는지 생각이 들 정도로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라는 걸 결혼을 하고 나서야 알게 되었네요. 결혼 전, 그러니까 연애를 할 당시에는 평범하고 마냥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남편도 그냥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조건, 이런 거 따지기에는 둘 중에 누가 더 잘났네, 누가 결혼 잘하는 거네 이런 거 따질 것도 없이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마냥 좋은 사람이란 말처럼 연애하는 동안에는 큰 의견 다툼도 없었고 다툰 적도 손에 꼽을 정도로 몇 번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게 결혼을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을 거라 생각해요. 남편도 저랑 비슷한 이유였을 거라 생각했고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애에서 결혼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결혼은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어요. 청혼 후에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남편과 제가 서로 돈을 얼마나 모아놓았는지에 대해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건이 비슷했던 것처럼 어느 누가 더 돈을 많이 모았네 소리 나올 것도 없이 비슷한 액수였지요. 굳이 따진다면 제가 삼사백만 원 정도 더 많았어요. 남편이 저보다 네 살 연상이다 보니 군대 다녀온 기간을 제외하더라도 사회생활을 저보다 먼저 시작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저보다 많은 돈을 모아야 한다 생각했던 적도 없었고 남자니까 결혼할 때 나보다 더 뭐라도 해와야 한다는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남자라고 연애하는 동안 데이트 비용을 계산할 때 더치페이를 하기는 했지만 남편 쪽에서 좀 더 지출을 했었고 그렇게 남들과 같은 평범한 연애를 하고 있다 생각했었지요. 밥값이다, 데이트 비용이다, 선물이다 뭐다 해서 저보다 좀 더 쓴 게 있었으니 모자란 돈이 삼천, 사천 정도였다면 이야기가 달랐겠지만 제가 삼사백만 원 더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잘난 척을 한다던가 유세를 부린다거나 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좀 더 적다는 부분에서 조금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나 봐요. 오죽하면 그걸 가지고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해왔으니 말이지요. 저는 아무래도 상관없다, 액수차가 큰 것도 아닌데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하고 몇 번이나 말을 했지만 남편 귀에는 들어오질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염치가 있다고 하겠지만 사실 그 이후부터 결혼식장에 들어갈 때까지 이 얼마 안 되는 돈 때문에 고생을 좀 하게 되었어요.
결혼 준비 시작부터 본식 날까지 칠 개월 정도의 기간이 걸렸는데 결혼식장에 신부 입장하는 그 순간까지 둘이 만나면서 나오는 비용에 대해 칼같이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남편이 연애하던 시기에는 더치페이를 하긴 했지만 조금이나마 더 비용을 부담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정확하게 계산하는 게 서운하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남편의 칼 같은 계산이 이따금씩 도를 지나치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밥 먹다가도 제가 사이다 하나라도 시키면 계산할 때가 돼서 먹은 건 정확히 절반을 계산하더라도 제가 시킨 음료수에 대한 부분은 칼같이 제가 계산을 하게 했어요. 너 때문에 돈이 더 나왔으니 음료수 값은 너가 내라. 이런 식이었지요. 그러다가는 언젠가부터 남편은 같이 밥을 먹으러 가면 다른 거 볼 것도 없이 메뉴에서 가장 싼 음식을 주문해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는 데이트 약속이라도 있으면 식사는 집 근처에서 국수 같은 걸로 간단하게 때우려 들질 않나. 나중에 가서는 집에서 밥 먹고 나오라고 할 때도 있었어요. 데이트하는 동안도 원래 돈을 펑펑 쓰거나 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런 모습을 처음 봤으니 적응이 되지 않더라고요. 둘이 식사해봐야 얼마나 나온다고 그러냐고 한번 다툰 적도 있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그게 자격지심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서도 계속 결혼할 때 저보다 돈을 덜 가지고 오는 게 마음에 걸려서 그러는 거라는 대답만 계속했지요. 막상 저는 아무 신경도 안 쓰는데 자기가 괜히 찔려서 그러는 게 자격지심 아니겠나요? 전후 사정을 알고 나니 한편으론 이해가 가면서도 결혼까지 몇 개월이나 더 남아있었는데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만나야 한다는 게 속상했지요. 외식이야 결혼하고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지만 연애할 때랑 결혼하고 나서는 또 다른 이야기잖아요. 하지만 최대한 남편의 입장을 존중해주려고 노력했어요. 이렇게 아끼는 거 길어봐야 몇 달일 테고 말마따나 남편이 저런 식으로 고집을 부리는 게 결혼할 때 제가 가져오는 돈과 최대한 같은 액수를 가져오기 위해서 저러는 거라니 한편으로는 방법이 조금 지나치긴 하지만 생활력이 강하고 절제할 줄 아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게 달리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결혼 준비하면서 커플들이 많이 싸운다고도 하잖아요. 그런데 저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 외에는 딱히 신경 곤두세울 일도 없었기도 했고 결혼을 결정한 직후다 보니 따지고 보면 연애하던 기간, 아니 결혼한 기간까지 통틀어서도 남편이 가장 좋게 보일 시기이기도 했었으니 이것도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좋은 점만 보려고 했던 거였지요. 막상 그렇게 먹을 돈 아껴서 가져온 게 백만 원 남짓한 돈이긴 했지만 말입니다. 좋은 점만 보려고 그냥 넘어갔던 제가 무색하게 결혼식 올리고 신혼집 들어가자마자부터 그랬던 남편이 백팔십 도 돌변하더군요. 연애하면서도 몰랐던 모습이었는데 사실 남편은 엄청 통이 크고 씀씀이가 좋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연애할 때도 저보다 돈을 조금 더 쓰긴 했지만 돈을 펑펑 쓰거나 하는 사람은 아니었었거든요.
특히 결혼 직전에 먹을 돈 아껴가며 긴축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니 통이 그 정도로 큰 사람이라는 사실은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지요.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어떻게 쓰던지 제가 관여할 것도 없고 못 쓰게 할 수도 없는 것이지만 남편의 지출 중 대부분이 남편의 가족, 특히나 신우를 위해 쓰는 돈이 엄청 많았던 거예요. 생각해보면 저보다 경력이 길었던 만큼 월급도 조금 더 많았던 남편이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모아놓은 돈이 저보다 적었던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건데 말이에요. 제가 그렇다고 허리띠 졸라매가며 돈을 모으고 하던 사람도 아니고 할 거 다 하고 쓸 거 다 쓰면서 살아왔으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이 모아놓은 돈보다 조금 더 모았던 그 이유가 다른 게 아니고 신우에게 돈을 퍼다 날르느라 그렇게 된 거라고는 정말 생각조차 해보지 못한 일이거든요. 신우 또한 연애하는 동안 결혼 준비할 때 한두 번 만난 게 전부였고 남편이 저한테 따로 언급조차 했던 적이 없어서 그냥 대면대면한 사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신우가 손아래 신우였다면 차라리 어떻게든 이해를 해보려 했을 텐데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저보다 네 살 위, 그리고 신우는 남편보다 두 살이 더 많았으니 저랑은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데 아직도 남편이 경제적으로 신우를 도와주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았어요. 이미 저랑 연애를 하기 전부터 남편이 신우의 빚을 대신 갚아주고 있었더라고요. 전부를 갚아주는 건 아니지만 대출이자 정도를 보태주고 있었던 거예요. 듣자하니 신우가 예전부터 일저일 벌려놓은 건 많은데 하나같이 다 망해가지고 빚이 좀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빚을 내서 이것저것 차렸던 사실을 신우가 심해부도 모르게 했다가 딱 걸렸나 보더라고요. 정신 빠진 여편네 이혼하네 어쩌네 하면서 엄청 일이 크게 번졌는데 심해부가 벌어오는 돈은 한 푼도 건들지 않는 선에서 대출을 상환하는 걸로 어떻게 마무리를 지었다고 해요. 시조카들이 있으니 심해부도 섣불리 이혼을 결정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문제는 신우가 당장 사업이 아니라 일자리를 구한다 하더라도 대출금을 스스로 갚아내기엔 그 액수가 너무 컸던 게 문제였던 거지요. 그래서 남편이 언젠가부터 그 대출이자 갚는 걸 도와주고 있었던 거고요. 그 상황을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으니 그 사실이 썩 유쾌하지도 않았고 그래도 이제 당신도 가정이 생겼는데 이제 신우 빚을 대신 갚아주는 건 그만해야 한다고 직접적으로 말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남편이 정색을 하면서 저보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냐며 그깟 몇십만 원 때문에 시조카들을 엄마 없이 아빠 없이 크게 할 수는 없지 않냐고 한 소리를 들었네요. 어차피 반반 결혼했고 생활비도 똑같이 줄 테고 내가 쓸 돈 아껴다가 누나한테 주는 거니 제가 신경 쓸 거 없다고 딱 잡았대는데 그 상황에 저도 그럼 생활비만큼은 절대 손떼지 말라 그 이야기 말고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신우에게 들어가는 돈 외에는 연애할 때도 사이가 워낙 좋았던 남편과 저였기에 결혼 생활을 이어옴에 있어서 그다지 큰 문제가 있지는 않았어요. 저는 가랑비에 옷이 홀랑 젖고 있는 줄도 모르고 남편과 제가 사이가 좋기만 하면 됐지 하면서 이 현실을 외면하려고만 했었네요.
이 작은 사건이 눈덩이 구르듯 커지게 된 건 재작년 여름이었습니다. 그나마 신우가 직장을 구해서 그 돈으로 대출원금을 갚고 모자란 건 남편이 내주고 시어머니가 내주고 하는 시기였는데 신우가 다니던 회사가 코로나 여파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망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신우가 대단한 스펙이 있던 것도 아니고 이젠 나이도 나이다 보니 다시 취직하는 게 여간 힘든 상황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쯤 마침 친정아버지 건강 문제로 친정어머니랑 함께 운영하고 계시는 식당에 한동안 출근을 못하게 되셨거든요. 그래서 아버지 자리 비우고 계신 동안 대신 일해줄 사람을 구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그 사실을 알고는 신우가 친정아버지 대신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되겠냐고 사정사정을 해오더라고요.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습니다. 제 신우라는 관계도 관계인데다 제가 신우라는 사람을 썩 좋게 보고 있지도 않았고 말이에요. 그래서 물어보겠다 대답만 하고 말았는데 남편이 몸이 달아서 제 대답을 듣기도 전에 벌써 친정어머니한테 연락을 했더군요. 사위가 통사정을 해오며 간곡하게 부탁해오니 친정어머니 입장에서도 거절하기도 어려웠고 어차피 친정아버지가 건강 회복하면 없어질 임시직이나 마찬가지였던 자리다 보니 결국 남편의 부탁을 받아들이겠다고 하신 거였어요. 우려와는 다르게 친정어머니는 신우가 일도 빠릿빠릿하게 잘한다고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는 말을 해오셨어요. 젊은 사람이 불 앞에서 일하는 거 싫을 텐데 군소리도 안 하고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신우를 잘못 생각했구나 싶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사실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신우 빚을 대신 갚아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신우를 좋게 볼 사람이 세상 천하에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신우하고는 결혼 생활을 이어온 내내 가깝게 지낸 적이 없었고요. 어쨌든 우려와는 다르게 열심히 일을 한다니 저도 한편으로는 안심이었어요. 신우도 진작에 회사 그만두고 친정어머니 가게에서 일할 걸 그랬다면서 적성에도 맞고 월급도 더 받으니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신우라는 특성상 친정어머니도 생각보다 인건비에 조금 더 쳐주던 게 있던 것 같은데 이러나 저러나 어머니 말에 의하면 신우가 아버지 빈자리를 아주 제대로 채워주고 있다고 하시고 얼마 더 주는 돈이 어차피 제 돈도 아니고 하니 아깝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그런데 열심히 한다던 신우가 그런 시커먼 속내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지난 겨울에 일 잘하고 있던 신우가 난데없이 오늘부로 그만하겠다 가게를 나오지 않았고 그렇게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서 친정부모님 식당 근처에다가 똑같은 가게를 차렸거든요. 간판의 상호명까지 비슷하게 해놓았더라고요. 애초에 신우가 주방 불 앞에서 땀 흘리며 열심히 일했던 이유가 따로 있던 거였어요. 친정부모님 메뉴 비법을 알아낼 생각이었던 거예요. 가족이라는 특성도 있고 워낙 열심히 한데다가 일하는 동안 친정어머니한테 신뢰도 많이 쌓아놨던지라 친정어머니가 육수랑 양념장 만드는 법을 신우한테 알려줬나 봐요. 가게 비법인데 그걸 뭐 맘대로 알려주냐 하실 분들도 계실 테지만 신우가 일하면서 언젠가 자기 가게를 갖고 싶다는 소리를 밥 먹듯이 하기도 했고, 친정어머니 또한 비법이라고 꽁꽁 숨길 게 아니고 아버지 건강이 나아지면서 다시 가게에 나오실 수 있게 되시면 열심히 한 신우를 위해 기꺼이 알려줄 용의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 친정어머니가 상심이 많이 크셨지요. 가만히 있어도 알려줄 비법이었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치고 길 건너에 가게를 열어버렸으니 말입니다. 심지어 처음엔 신우가 가게를 열었는지조차 모르고 있었어요. 단골 손님 중에 한 분이 이 호점을 내도 어떻게 이렇게 가까운 곳에 내냐는 말을 해줘서 신우네 가게가 오픈을 하고 나서야 알게 되었던 거지요. 그 사실만 가지고도 신우가 용서가 안 되는데 글쎄 오는 손님들마다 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 가게는 곧 문을 닫을 계획이니 앞으로 여기로 오시면 된다는 있지도 않은 소리라든지, 친정 부모님 가게가 오래된 가게라 그런지 주방 위생 상태도 엉망이다 하는 험담까지 서슴지 않고 나오는 대로 지껄였나 보더라고요. 이 사실을 알고 나니 저도 가만히 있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신우한테 쳐들어가기 전에 남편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부터 알아야겠다 싶어서 남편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남편한테 이 모든 걸 다 알고 있던 거냐 따지니 남편이 저한테 큰 소리를 치면서 적반하장으로 나오더군요. 당장 저한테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일 텐데 저한테 변명조차 하지 않고 어린 반푼도 없는 소리만 쏟아내더군요. 네가 진짜 딸이면 장인 장모 설득해서 하루라도 빨리 가게 문 닫게 하는 게 효도하는 거고 도와주는 거란 말을 하더군요. 장인 장모 노후도 다 돼 있는데 벌만큼 번 거 아니냐? 장인이 저렇게 건강 안 좋아져서 가게도 못 나오는데 그 돈 더 벌어서 어디다 쓰려고 꾸역꾸역 가게를 돌리고 있는 거? 그리고 그걸 그렇게 두는 것도 자식된 입장에서 불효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이야 신우가 뒤통수 친 것처럼 느껴질 테고 기분 나쁘고 할 테지만 나중 가서는 장인 장모도 저도 다 신우한테 고마워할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이 맞다 치더라도 남편은 이미 신우의 꿍꿍이나 모든 걸 다 알고 있던 게 용서가 되질 않았는데 남편이 이어서 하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우 가게 차리는 돈, 거기에 자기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모아놓은 돈도 시부모 은퇴자금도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 저도 두 발 벗고 나서서 친정 부모님이 이참에 가게 문 닫게 설득 좀 하라고 하는 겁니다. 괜히 같은 음식 파는데 괜히 두 집이 있으면 수입이 반밖에 되지 않겠느냐며 빨리 우리도 투자금 회수하고 그러려면 제가 하루라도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는 소리를 하더군요. 연애하는 동안에 보여준 계산 확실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자기 가족들 잘 되기 위해서라면 처가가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다는 모습을 보여주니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군요. 남편 돈이 얼마나 들어갔던 간에 어차피 반반 결혼했고 결혼 후에도 서로 벌어온 돈 관리는 각자 알아서 하고 있었으니 그냥 이대로 갈라서 버리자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거기서도 악다구니를 쓰더군요. 저보고 착각을 해도 아주 단단히 하고 있다고. 시설도 훨씬 좋고 깔끔한 신우 가게가 바로 길 건너에서 똑같은 음식을 파는데 상식적으로 누가 더 잘 되겠냐면서 말입니다.
자신감 넘치는 남편을 뒤로하고 저희는 정식으로 이혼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신우빚 대신 갚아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확실히 짚고 넘어갔어야 했을 걸 아는 후회가 몰려오더라고요. 그 액수가 몇십만 원에 불과하고 생활비 제대로 주고 각자 번 돈 알아서 관리하는데 뭐가 문제겠냐며 넘어갈 게 아니고 말이죠. 현재는 숙려기간 중이고 친정아버지가 아직 완전히 괜찮아지신 게 아니라 주말에는 제가 나가서 도와드리고 있고 영업시간도 줄어드는 상태예요. 신우 가게는 장사가 잘 되는 듯 싶고 그만큼 저희 부모님 가게는 손님이 줄었지요. 친정어머니는 손님이 많이 줄었으니 회사 일 때문에도 힘들 텐데 제가 굳이 와서 도와줄 필요 없다고 하시는데 후회가 남는 결혼 생활도 생활이지만 어떻게든 저 인간만도 못한 자식들한테 한 방 먹여주고 싶은 생각뿐이네요. 일 년 반 만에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신우가 친정부모님 비법 빼돌려서 길 건너에 가게 차린 사연 보냈던 쓰니입니다. 이렇게 다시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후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가게 손님도 줄어들어 혼자서도 운영이 된다고 하셔서 저도 언젠가부터 주말에 도와드리러 가지 않게 되었어요. 남편과 신우한테 복수하는 상상도 하긴 했는데 워낙 제 삶도 바쁘기도 해서 그냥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러던 와중에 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친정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아무래도 주말에 나오던 거 다시 나와줘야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속상할까봐 친정어머니도 더 이상 저한테 가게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는데 무슨 일인가 해서 퇴근하고 가게에 들렀었어요. 얼마 전까지 텅텅 비어버린 가게였던 모습이 무색하게 예전만큼, 아니 예전보다 더 바쁜 것처럼 가게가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장사 끝나고 나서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친정어머니한테 물어봤더니 일단 처음에는 단골 손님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같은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먹는 거랑 차이가 있는 것 같다고요. 자세한 내막을 알고 나니 왜 그렇게 된 건지 딱 알겠더군요. 친정부모님 가게가 뭐 방송에 소개되고 타지에서 사람들이 찾아와 먹고 하는 그런 대박집은 아니었어요. 그냥 동네 어딜 가나 있을 법한 오래된 맛집이었지요. 일단 매번 오시는 손님들은 친정부모님 손맛도 손맛이지만 가게에서 느껴지는 가족 같은 분위기가 좋아서 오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신혼의 가게는 그런 걸 못했던 것 같아요. 음식 비법도 비법이지만 동네에서 장사하면서 동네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으며 장사하는 비법도 있었을 텐데 신우는 음식 비법만 훔쳐가고 영업하는 비법은 훔쳐가지 못했던 거죠. 거기에 단골 손님들이 돌아오면서 신우가 곧 다들 가게다, 위생 상태가 더러운 가게다 하는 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신우가 비법을 훔쳐다가 길 건너에 가게를 차린 파렴치한 행동을 했다는 것까지 다 알게 되었지요.
거기에 그 소문이 소문을 타고 온 동네방네 퍼지게 되었고 급기야는 근처에 있는 다른 동네까지 퍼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동네 사람들한테는 이 신우의 막장짓거리가 오히려 홍보 효과가 돼버린 거예요. 얼마나 맛있으면 신우가 비법을 훔쳐다가 가게를 차릴 정도냐, 이런 식으로 아예 친정부모님 가게를 와보지 않은 손님들의 호기심까지 자극해버린 거였지요. 아무튼 그 소문 덕분에 신우네 가게도 잠시나마 인산인해를 이루긴 했던 것 같아요. 멀리서 찾아온 손님들은 많은데 친정 부모님 가게가 규모가 그렇게 크지도 않으니 기다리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다 신우네 가게로 몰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손님들이 신우네 가게만 다녀간 게 아니라 나름 어디가 진짜 맛집인지 가려보겠다며 결국엔 두 군데를 다 오며가며 하다 그 수많은 손님 중 대부분이 신우네 가게가 아니라 친정 부모님 가게를 선택하기 시작되었던 거죠. 그러다 또 그게 입소문을 타고 타고 그래서 신우가 비법 훔쳐 가게 차린 파렴치한 행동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서 이제는 입소문을 타고 타 지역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와 줄을 서서 먹을 정도의 대박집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동네 손님은 물론이고 타 지역에서 오는 손님들마저 다 빼앗겨버린 신우네 가게는 점점 더 자금 사정이 안 좋아지기 시작해 얼마 전에 문을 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후기를 보내게 된 이유도 오늘이 신우네 가게가 망해 없어진 날이기도 하거든요. 남편 돈에 시부모 은퇴 자금에 신우도 빚이 있는 가운데 추가로 더 빚을 내서 가게를 연 걸로 알고 있거든요. 투자금 회수는커녕 자기들 욕심에 제풀에 망해버린 꼴을 보니 속이 참 후련하네요. 이젠 자기 가족들 빚이 더 늘어났을 텐데 갚아줘야 할 가족들 빚이 더 많아진 남편이 배 아파 뒤집어지는 꼴을 생각하니 당분간은 안 먹어도 배가 부르고 두 다리 뻗고 잠도 잘 잘 수 있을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